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51면 사무엘상 25장 1절 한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묘한 것은 참으로 위대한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의 인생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성경은 딱 한 줄만 간단하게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참 아쉽다, 좀 너무 간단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한 줄로 딱 요약을 하죠. 우리 다시 한번 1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의 집에 모여서 그를 장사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죽었다라는 말을 우리가 요즘도 쓰는데요. 누가 죽었대, 죽었다라는 말을 쓰고요. 또 기독교인들은 소천하셨대, 혹은 운명하셨대, 여러 가지 표현을 쓰죠. 그중에 가장 좋은 표현은, 성경적인 표현은 돌아가셨다라는 말인 줄 압니다. 어떻게 해요? 흙에서 와서 다시 흙으로 돌아갔다라는 말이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쓰는 죽었다라는 말 가운데도 누가 돌아가셨대라는 말을 흔히 쓰는데 이것은 아주 성경적인 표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갔다, 돌아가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죽음은 모든 인간이 두려워하는 일인데 또 동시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우리가 지혜를 얻기를 이제 솔로몬 보면은 전도서 12장에서 창조자를 기억해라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을 솔로몬의 전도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이 몇 세가 되셨을까 정확히 우리 알 수 없지만 이제 많은 성서학자들은 사무엘이 90세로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고 또 이제 왕정기를 열어갖고 그 과도기를 잘 이렇게 좀 이어준 참으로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 사무엘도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죽었다라고 말씀하죠. 한 개인도 종말을 맞는다라고 말씀합니다. 흔히 우리가 종말론 하면 두 가지로 보실 수 있겠는데요. 한 우리 개인의 종말이 있습니다. 뭐 저도 언젠가 분명히 죽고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도 뭐 죄송하지만 다 돌아가십니다. 뭐 이건 예외가 없어요. 개인의 종말, 죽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또 이제 우주적인 종말이 있어서 내가 이 지구도 뭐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또 끝이 있고, 뭐 주님 재림하실 때 그런 종말이 오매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 사무엘이 죽었는데 그 사무엘의 삶에 대해서 성경은 뭐 여러 가지로 의미 있게 말합니다만, 성경 말씀을 쭉 보시면은 우리 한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삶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것은 몇 가지 좀 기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이 자기의 삶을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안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저 자신의 삶을 여러분 모르는 것을 제가 아는 게 너무나 많고요. 또 여러분도 뭐 다 그러실 거예요. 제가 모르는 여러분의 삶을 다 각자 지금까지 살아오셨고, 또 돌아가실 때 나름대로 죽기 직전에 여러 가지 인생을 회고하면서 아, 내 인생을 참 보람되게 잘 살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반대로 아, 참 아쉽다, 너무 좀 부족하다라고 뭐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개연성이 뭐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다 있는 줄 압니다. 누구보다도 내가 내 자신을 가장 잘 알아요. 옛날 사극을 보면은 뭐 고을원님이나 임금님이 누구 죄인을 취조할 때 그런 말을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내 죄를 알렸다, 그런 말을 호령하는 게 있는데, 제가 볼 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몰라요. 근데 누가 알아요? 범죄인이 가장 잘 압니다. 자기가 무슨 죄를 졌는지 가장 잘 알거든요. 그래, 내가 내 죄를 알렸다 라고 말하는 것이 참 의미가 있지 않나 싶은데, 어쨌든 우리가 내 자신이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나라는 것을 가장 잘 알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첫 번째 평가죠. 자신의 평가죠. 두 번째는 같은 시대를 살아온 뭐 친구, 가족, 동료 이런 사람들이 나를 평가를 합니다. 한 사람의 생애를 평가하는 것은 뭐 대단히 많습니다. 키가 얼마다, 돈이 얼마나 많았다, 관직이 높았다, 낮았다, 그 사람 한 뭐 전공이 뭐였다, 이런 것들로 뭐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관직도 사회적인 지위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죽었을 때 주변에 그를 아는 많은 사람이 그 한 사람의 죽음을 두고 아, 정말 슬프다, 좀 안타깝다, 너무 일찍 가셨어 라는 평가를 하고 슬퍼한다면 그 사람은 정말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오신 거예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아이, 그 사람 잘 죽었어, 빨리 가야지 라고 속으로 웃으며 박수 친다면 아마 그 사람은 뭐 그렇게 좀 잘 산 삶이 아닌 줄로 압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사무엘이 죽었을 때 온 이스라엘이 모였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무엘을 생각하며 슬피 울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사무엘이 정말 그분의 인생을 정말 잘 사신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건 뭐 상상이지만 제가 죽었을 때 혹은 여러분이 돌아가셨을 때 우리 가족들, 친지들이 와서 또 뭐 조문을 할 터인데 그때 누가 와서 정말 내 인생을 슬퍼하며 또 이렇게 좀 생각해주며 눈물 흘릴 사람이 정말 누구 누구 누가 있을까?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것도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고 진지함을 더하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흔히 하는 뭐 정치인들 하는 말처럼 역사가 나를 평가해 줄 거다, 후대가 나를 평가해 줄 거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뭐 정치인들이 이런 말 하기를 좋아하는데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리죠. 뭐 그냥 이것은 뭐 변명일 때도 참 많고요. 뭐 또 어떤 때는 뭐 진실성이 있어서 정말 당장은 그 사람의 공과를 잘 알기 어려운 일들이 있고, 뭐 10년, 50년, 100년 지내야지 아, 정말 그분이 정말 그때 그러한 결정을 한 것이 옳은 거였구나, 또 잘못된 것이었구나 라고 역사적인 평가가 뭐 후대에 되는 부분이 뭐 있음도 틀림이 없습니다. 하여튼 역사가 누군가를 평가해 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네 번째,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평가해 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평가인 줄로 압니다. 뭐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 저도 뭐 청년 때 기억을 하고요. 박정희 대통령 갑자기 돌아가셨고, 그리고 국장을 이제 치르게 되었을 때 뭐 각 종교, 뭐 기독교, 천주교, 불교 각 종교에 나와서 이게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국장이었기 때문에 종교 의식을 각자 각자 이렇게 좀 진행한 적이 있는데, 그때 우리 기독교 대표로 예배를 인도한 분이 새문안교회 강신명 목사님이셨죠. 저도 그때 이제 TV 통해서 이렇게 봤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쭉 뭐 이런저런 것을 진행하시다가 설교하셨을 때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을 그렇게 좀 그분이 읽으셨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아주 그냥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설교하셨던 것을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그때 느꼈던 것은 아직 제가 젊었을 때니까, 야, 저렇게 설교해도 저 괜찮을까? 좀 위험하지 않나? 근데 그런 한쪽의 생각, 또 정말 기독교의 메시지가 정말 대단하구나, 이 목사의 권위가 정말 대단하구나 라는 그러한 것을 느꼈던 기억이 지금도 아주 생생하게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 목사님 하셨던 이제 메시지가 지금도 느껴지는 게, 뭐 대통령이 죽은 게 아니다. 한 자연인이 죽은 거다. 한 자연인이 죽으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가서 대통령이 아니고 한 개인이 심판을 받게 된다. 죽음 후에는 뭐 잘하고 못하고 사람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의 평가가 있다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선포하셨던 그런 말씀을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 아마 우리 사람들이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내 인생을 옳고 그름을 심판하신다라고 분명히 안다면, 믿는다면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맘대로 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뭔가 하나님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좀 표현이 거칠지만 신앙생활이 뭐냐, 믿음이 뭐냐, 저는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눈치를 자꾸만 보는 것, 이게 신앙생활이다. 이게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죽었을 때 뭐 죽고 나서 아무것도 없는 것도 아니고요. 뭔가 분명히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하게 있다. 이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내가 이 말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옳다고 말씀하실까? 그러다 말씀하실까? 내가 이 일을 선택하고 내가 이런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싫어하실까? 그리고 자꾸 하나님이 좀 눈치를 보는 그러한 우리가 말, 행동, 어떤 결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자꾸 행할 때 그냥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일 저 일을 결정하고 이 말 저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믿음 생활을 좀 바르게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복음서를 쭉 읽어보시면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뭐 달란트 비유라든지 데나리온 비유라든지 천국에 대한 말씀 혹은 뭐 양, 또 염소 비유 이런 수많은 말씀을 보시면 분명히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이렇다 저렇다 평가받는 일이 사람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분명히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사람의 눈치를 본다는 것보다는 우리 하나님의 눈치를 잘 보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신앙생활을 잘 하는 거고요. 우리 인생을 이제 바르게 살아가는 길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기준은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것이 일단은 상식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 상식이죠. 상식만 통해도 뭐 교회나 사회나 가정이나 인간관계에서 무리 없어요. 근데 우리가 참 안타깝게도 뭐 우리 자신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뭐 교회도 일부분 그렇고 상식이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가 좀 어려운 일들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뭐 양심 혹은 가장 좋은 그런 기준은 우리 함께 늘 읽으시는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바라심이 무엇일까를 성경 말씀을 통해 늘 보면서 하나님께 눈치를 본다면은 우리 인생이 뭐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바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이고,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옳다 인정함 받는 그러한 삶을 사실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가 좀 뭐 소위 웰빙이라는 말도 많이 이야기하는데, 또 한편에서는 웰다잉이라는 말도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고요. 잘 죽는 것은 더욱더 중요한 줄 압니다. 잘 죽는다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의미 있게 죽는 것. 그렇죠? 개인이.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들 볼 때 아쉬워하면서 뭔가 덕을 쌓으면서 사는 것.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신실한 종이라고 인정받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정말 잘 사는 인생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여러분, 뭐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대로 주어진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시는데, 우리가 사람 만나며 사람의 눈치도 보여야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눈치를 보면서 하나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고, 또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신실한 종이다 라는 인정을 받는 인생이 되기를 저는 저대로 여러분 여러분 그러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